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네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은 공동체 안에서 정의를 추구하라는 것과 게으름을 경계하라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먼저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공동체 안에서 정의를 추구하라는 권면입니다. 이십삼 절에서는 재판할 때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다고 합니다. 재판할 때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봐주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십사 절은 인맥이라든가 이익에 매여 악인을 옳다고 판결하면 백성에게 저주를 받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리라는 경고입니다. 대신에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악인을 견책, 다시 말해 꾸짖고 책망하는 사람은 기쁨을 얻고 복을 받으리라고 합니다. 또 이십육 절에서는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다고 합니다. 여기서 적당한 말이란 정직한 말로 번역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즉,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답하고 정직하게 판결하는 것이 입맞춤, 다시 말해 기쁨과 은총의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체 이 사회에서 언제나 정직과 정의로움을 추구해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악인을 옹호하며 악을 조장하거나 악인이 받을 정당한 공의의 형벌을 피하도록 조작해서도 안 됩니다. 악인의 악은 언제나 정의롭게 다루어야 하고 악인에게는 합당한 벌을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악인에 대한 복수심이나 원한을 가지고서 사적인 차원, 개인적인 차원에서 보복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이십구 절 말씀은 그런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가 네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이십구 절 말씀은 나게 내게 악을 행한 사람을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버려 두라, 심판받지 않도록 하라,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적인 차원의 보복, 개인적인 차원의 복수를 금하는 말씀입니다. 이 악이라는 것은 정당한 절차를 밟아서 공의로운 방식으로 벌해야 합니다. 악에 맞서서 내 역시 악인과 똑같은 방식으로 악인을 벌하거나 악으로 악을 맞서면 또 다른 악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길을 피하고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의롭게 악을 벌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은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아멘. 이십칠 절 말씀은 부지런함, 성실함에 대한 권면으로 볼 수도 있고 사회적인 책임을 먼저 다하라, 이런 권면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부지런함, 성실함에 대한 권면으로 본다면 바깥에서 하는 일을 성실하게 감당해서 생계유지를 잘하고 비용도 잘 마련한 다음에 집을 건축해라, 이런 뜻을 가진 말씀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실하게 노동하지 않고 부지런히 일하지 않으면서 집이나 먼저 건축하려고 하지 말라, 이런 뜻이라는 겁니다. 집을 건축하는 일은 비용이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한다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언제나 바깥에서 성실하게 일한 다음에 또 비용을 충분히 마련한 다음에 집을 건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사회적인 책임을 먼저 잘 감당하라, 이런 권면으로 본다면 너의 일을 밖에서 다스리는 것은 바깥 일, 다시 말해 사회의 일들을 정직과 공의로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라, 이 말은 생계를 유지하는 밭의 일, 오늘날로 하면 직장 생활과 같은 영역에서 자신을 위한 정직과 정의의 삶을 잘 살아라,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사회와 직장에서 정직과 공의로 잘 살고 그 다음에 가정도 잘 세워가라, 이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이 둘 중에 어떤 권면으로 보더라도 상관이 없겠습니다만 문맥의 흐름을 고려한다면 사회적인 책임, 공동체 안에 정직과 공의로 잘 살아가면서 그 다음에 가정을 잘 세워가라, 이런 권면으로 보는 것이 더 나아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 사회의 악에 눈 감고 사회생활, 직장생활에서 거짓과 불의를 자행하는 사람이 결코 가정을 바르게 세울 수 없습니다. 또 우리가 가정에서 자녀들을 반듯하게 교육시키고 바르게 살라고 훈련을 시켜도 공동체, 사회 전체가 악하고 불의함과 부패함이 가득하다면 그런 가정의 교육도 한계에 봉착하게 됩니다. 사회의 큰 흐름을 거스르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을 바르게 키우려고 애를 써도 사회의 악과 사회의 부패가 아주 심하면 부패한 자녀들이 되기 쉬운 법입니다. 따라서 가정이 속해 있는 그 사회, 가정이 속해 있는 공동체의 정의로움, 의로움에 언제나 큰 관심을 가져야지만 우리 가정도 잘 세울 수가 있는 것이고, 사회가 건강하고 사회가 정의롭게 유지가 되어야 가정교육도 훨씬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가정에 소속되어 있는 사회 공동체가 무너져 버리면 가정도 버티는 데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사회와 공동체의 정직과 의로움을 세우는데 우리는 큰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다. 사회의 구조적인 악이라든가 사회의 불의함과 부패함에 무관심하면서 우리 집만 잘 교육시키면 되겠지, 이렇게 나아가는 것은 지혜자의 태도가 아닙니다. 그런 교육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공동체 전체에 대한 관심도 우리가 늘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를 정직하고 정의롭게 세우는 일이 우리 가정에도 깊은 연관이 있고 우리 자녀들의 행복에도 큰 유익을 끼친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사회 전체의 정직, 사회 전체의 공의로움에 언제나 관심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어지는 삼십 절로 삼십사 절은 게으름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이 단락은 지혜자가 길을 가면서 본 장면을 가지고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지혜자가 길을 갈 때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보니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가시덤불과 거친 풀이 땅에 가득했고 담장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조금도 관리가 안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이것을 보면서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는 그런 게으름 가운데 있으면 황폐함이 오리라, 이런 깨달음을 얻고 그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잠자기를 좋아하는 게으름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빈궁을 누리게 되고 곤핍을 맞게 됩니다.
물론 가난한 것이 다 게으름 때문만은 결코 아닙니다. 성실하게 살아도 이런저런 이유로 가난해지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게으르면 반드시 가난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물질적으로만 가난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게으르면 영적으로도 빈곤해집니다. 게으른 사람은 영적으로도 반드시 메마르고 황폐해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게으름은 우리 성도들이 아주 크게 경계해야 될 일이라 하겠습니다. 게으름을 그저 육체의 게으름 정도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크게 죄짓는 모습이다. 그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영혼을 갉아먹는 죄가 게으름이고 우리의 삶을 참으로 비참하게 만드는 것이 게으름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제대로 깨어있는 성도, 지혜자는 절대로 게으른 삶을 살지 않습니다. 언제나 어리석은 자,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가 게으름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진정한 성도답게 그리고 지혜자답게 언제나 근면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성실하게 살아야지만 물질적으로도 필요를 채움받을 수 있지만 특별히 영적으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가운데 자신을 한번 잘 점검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혹시라도 좀 더, 좀 더 이러면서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없는가? 필요 이상으로 자고 먹고 놀고 쉬면서 세월을, 시간을 허비해버리고 있지는 않는가? 해야 할 일을 미루고 마땅히 감당해야 될 영적인 책임을 소홀히 하면서 편하게만 살려고 하지는 않는가? 자신을 한번 잘 점검하십시오. 그런 모습이 나를 영적으로 죽이고 육체적으로도 죽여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경각심을 가지고 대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지혜로운 심령이 되어서 게으름을 철저히 멀리하고 영육간에 근면하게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동체 안에서 정직과 의로움을 추구하라는 말씀, 그리고 근면 성실하게 살아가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사회의 정직과 정의로움과 공의로움에 큰 관심을 기울이게 하시고 사회의 정의를 세워가는데 늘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관심을 좁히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만 보고 우리 집안만 보는 그런 좁은 관심에서 벗어나서 사회 전체가 정의로워지고 사회 전체가 공정해지는 길로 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게으름을 큰 죄로 여기게 하시고 게으름을 회개할 줄 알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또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시간 다시금 주님 앞에 겸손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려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다시금 은혜를 내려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 이 땅 이민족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달 살아갈 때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깨어있는 삶 살게 하시며 성령으로 충만하여 승리하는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